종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2년 11월 5일 토요일 경주 예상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경주는 뭐 저배당 경주도 있었고 배당이 나오는 경주들도 있었는데 어쨌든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뭐 유튜브 내용은 더할 나위 없이 좋죠. 보시면은 금요 경주 언급해드렸던 말들 거의 다 들어온 것 같아요. 뭐 온누리 질주 주중방송부터 언급해드렸던 말이고, 뭐 라인 브레이커, 그리고 또 7경주 뭐 에이스킬러 다 들어왔습니다. 다 들어왔고, 이제 문제 중요한 게 이제 그 저런 말들이 좀 배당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꼭 인기마하고 같이 들어옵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현장에서 해결해야 될 부분이고, 어쨌든 유튜브 방송은 추천해드렸던 한두 마필들이 잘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은 잘했고 현장에서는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었는데 토요 경주는 유튜브 방송도 잘하고 또 현장에서도 좋은 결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이종현 쾌도난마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문자 서비스 신청 방법은 동일합니다. 달라진 내용은 없고, 그리고 예, 음성정보 서비스도 역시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토요 경주가 일단은 관건입니다. 뭐가 관건이냐면은 초반부 경주들은 배당이 나오는 흐름과는 거리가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특히 문세영이 같은 압도적인 인기 1위 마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말들이 잘 안 빠져요. 빠지는 인기 1위 말하면 당연히 배당을 노려야겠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1, 2, 3, 4 경주까지는 크게 재미가 없다가 이제 후반부 5, 6, 7, 8, 9가 재밌습니다. 여기가 중고배당이 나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중후반부 경주에 집중을 하시면 되겠고, 뭐 제주경마도 제가 언급해드렸던 말들 다는 안 들어와도 그래도 거의 종합지 백판 이런 말들 시원시원한 배당으로 한 번씩 들어오죠. 또 그렇게 들어오는 말들이 있는 경주가 있습니다. 그런 경주들도 놓치지 않고 잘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1월 5일 토요 경주 예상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입니다. 1경주는 국산 육군 1200 2세 신마들 간의 접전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2세 신마들 접전구도는 어렵죠. 아니면 또 저배당으로 들어오거나. 그런데 문제가 이번 경주도 뭐냐면은 인기도는 조금 분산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언뜻 보기에는. 그런데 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7번 파르키우스가 인기 1위거든요. 인정을 해야 됩니다.
왜 인정을 해야 되냐면은 2회전 경주에서는 이제 데뷔전이었고 문세영이 차분하게 참고 있다가 압도적인 인기 1위였는데 능력 발휘를 못했어요. 하지만 직전 경주는 문화일보의 대상 경주, 이세마 대상 경주 출전해서 스피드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걸음을 보였는데 역시 경주 종반의 걸음은 좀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직전에 스피드가 워낙에 좋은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주 그 정도 스피드라면 선행을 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선행을 가버리면 어차피 쫓아오는 도전 마필들 별다른 능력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7번 파르키우스 데뷔전 인기 1위 제 역할을 하지 못했고 직전 대상 경주에서 졸전을 펼쳤지만은 이번 경주는 빠른 말이 없는 틈을 노려서 선행이 가능하다. 뭐 그럼 어떻게 제외합니까? 7번 파르키우스 인정을 하고 어떤 마필과 동반 입상을 할지만 잘 찾아야 되는 경주입니다. 다음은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1경주는 제주마 6등급 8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짧은 경주거리인데 일단 발주기 이점이 있는 1번 백야명성 압도적인 인기 1위인데 이 신인기수 정말 못해요. 곽석이. 신인기수가 문제이고요. 7번 국대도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3착 데뷔전이었기 때문에 가능성은 보였던 말이고 기본 걸음은 있었던 말인데 뭐 그 정도 능력으로는 이번 경주 입상을 장담할 수 있는 처지는 안 되고요. 그리고 8번 신의 능력도 직전에 4착을 하면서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말입니다. 자, 이런 말들 말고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이 한두가 있습니다. 누구냐면은 이집트 왕인 파라오입니다. 이 파라오란 말이 현재까지 3전의 전적을 뛰었는데 예전에 한번 뛰고 재건받고 오랜만에 나와서 최근 두 번 뛰었는데 두 번 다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은 2회전 경주는 10번 게이트, 직전 경주도 10번 게이트, 계속 운이 없는 발주기를 뽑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선두권에 나서질 못해요. 아예 순발력이 있는 말인데 외곽만 뱅뱅 돌다 끝나요. 자, 이번에는 드디어 발주기 이점이 생겼죠. 그리고 직전 대비 감량 이점이 좋죠. 그렇기 때문에 내선에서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하면 분명 달라진 걸음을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제주 1경주는 배당 복병 마필인 2번 파라오를 노리셔야 되는 경주입니다. 다음은 서울 2경주입니다. 서울 2경주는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도 이제 2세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인데 문제가 뭐냐? 문제가 뭐냐면은 이 4번 금빛마가 인기 1위잖아요, 여러분. 인기 1위잖아요. 인정을 해야 됩니다. 2회전 차분하게 따라간 이후에 입상. 직전에 문화일보의 대상 경주에 정정희가 기승해서 막 중반에 올라오는 발걸음 보였는데 착차 없이 6착. 1분 14초대. 그럼 문세영이 탔는데 빠지겠습니까? 예. 훈련 때 컨디션도 좋은데 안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4번 놓고 후착을 잘 찾아야 되는 경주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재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발주기점에 있는 1번 신앙태자 가장 많은 인기를 얻고, 그리고 외곽에 있는 8번 단디고도 직전에 이제 입상을 했기 때문에 인기를 얻습니다. 그런데 두 마필들 중에 더 센 말은 8번 단디고. 예. 데뷔전에서는 추입으로 입상을 했고, 이전적인 경주는 선두 외곽에 선행 나선 이후에 여유 있는 걸음을 보였어요. 그러니까는 선취입이 자유로운 말이에요. 1번 신앙태자는 데뷔전 그냥 선행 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두 중에 한두가 부러져서 만약 배당이 나온다 그러면 1번이 부러질 가능성이 있고, 8번 단디고가 오히려 더 안정적인 말이라는 거죠. 그리고 8번 1번이 들어와서 저배당으로 끝나도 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역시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3경주입니다. 서울 3경주는 국산 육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경주는 약간의 문제의 소지가 생길 수 있는 경주입니다. 예, 물을 한 모금 먹고 할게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일단 5번 어나더 레벨이 압도적인 인기를 구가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직전에 재검받고 오랜만에 나와서도 인기를 얻었어요. 왜? 원래 기본 걸음이 있었던 말이고 훈련 때 컨디션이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정상적인 출주 주기에 돌아왔기 때문에 훈련 때 컨디션은 직전보다는 나아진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이미 한번 물먹었던 말이죠, 직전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인기를 얻는다면 저는 배팅할 가치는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결국 대안을 찾아야 되는 경주인데 3번 러피언 이글입니다. 네. 직전에 순발력을 보이면서 앞선에서 빠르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버티면서 4착 받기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직전보다 컨디션은 좀 더 좋아졌고요. 이번 슈팅 리버스 이런 말들이 빠르거든요. 예, 초반에 무리하게 해서 선행을 간다 그러면 보내놓고 그 외곽을 따라가도 되고, 아니면 객관적인 스피드는 앞서 있기 때문에 이혁이가 희생해서 먼저 선행을 가버려도 되고, 어쨌든 타이밍을 맞이한 말은 3번 러피언 이글입니다. 그러니까 5번을 놓고 사지 마시고 3번 러피언 이글을 놓고 공략을 하셔야 되는 경주다라는 판단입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도는 좀 분산이 되어 있고 저배당처럼 보이지만은 뭔가 숨어있는 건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3번 동방챔프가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하는 말이고, 이제 직전에 출발부터 4코너까지 바깥으로 기대갖고 이제 재검을 받고 나오는데 약간의 공백은 있어요. 오랜 기간의 공백이 아니라. 그런데 문제는 재검 때 모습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그 이전의 능력들은 그냥 그래요. 네. 9번 민영신화는 복승률이 말해주듯이 다 뛴 말이고 다른 도전 마필들에 비해서 나은 점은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말은 누구냐면은 10번 제주정상입니다. 일단 박재희가 추임마는 잘 타죠. 그리고 직전에 강수환이 57, 2회전에 57, 3회전에 55. 항상 높은 부중을 달고서도 일정한 능력은 보여줍니다. 실행기수 기승으로 감량이점이 생겼기 때문에 조금 더 뛴다라고 봐야죠. 다른 인기 마필들이 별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10번 제주정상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곡산 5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경주까지 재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보세요. 예, 1번 스트롱참. 선행마도 아니에요. 선입으로 따라가면서 직전에 경주 종반에 약간 여유 있는 우승까지 차지했어요. 발주기 2점, 문세영 기승, 훈련 때 컨디션 좋고 빠지겠습니까 이 말이? 예. 뺄 수 있는 분은 빼세요. 저는 못 빼겠어요. 도저히. 그러니까 1번 스트롱참을 놓고 후차권 고민해야 되는 경주입니다. 그러니까 재미가 없는 경주죠. 그러니까는 1경주, 2경주, 4경주까지는 인기 1위만 그냥 인정하고 후차권만 잘 고민하셔야 되는 경주입니다. 또 월초 경주이기 때문에 또 초반부의 흐름은 그렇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저배당인가 생각하지 마시고 5경주부터 본격적으로 배당이 나옵니다. 예, 다음은 제주 4경주입니다. 제주 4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은 외곽에 있는 10번 햇살이 이제 데뷔전 우승, 이전째인 경주 우승, 잘 뛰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발주기가 외곽으로 밀려있고 약간의 공백 후 출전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1번 명작품은 뭐 최근 실전에서 입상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인기만 없는 말. 그리고 4번 꿈의 황제도 이제 뭐 직전에 이제 순발력 보이면서 앞선 전개 후에 끈기를 보이면서 우승을 했던 말. 제일 싸게 봐야 되는 말은 누구냐면은 4번 꿈의 황제입니다. 외곽에 있는 10번 햇살이가 순발력이 좋은 말이긴 한데 4번 꿈의 황제의 스피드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재검받고 오랜만에 출전했던 직전 경주 선행을 가버리니까는 굉장히 좋은 능력을 보였고 이번에도 선행이 유력합니다. 네, 그래서 4번 꿈의 황제 앞서 나가면서 경주를 진행하면 이번 경주도 버틴다. 그래서 4번 꿈의 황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5경주입니다. 서울 5경주는 곡산 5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그 현장에서 바람이 많이 불 말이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 텐데 제가 뭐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이제 보시면은 엘리트 룰즈는 직전에 최적 전개 3차, 그리고 나울 천지는 선행가서 우승, 나울 세상은 같은 마주인데요. 직전에 선행가서 우승, 그리고 외곽에 있는 9번 세네퀴는 이제 기본적으로 모래를 좀 덜 맞아야 뛰는 말. 그러면 타이밍을 맞이한 말은 6번 순간터치예요.
원래 기본 걸음이 굉장히 좋았던 말이고 선출이 자유로운 능력 있는 말이었는데 2회전에 꼴등, 3회전에 꼴등, 압도적으로 꼴등을 해요. 마필 컨디션도 좋지 않았고 준비도 안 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직전에 차분하게 참고 타니까는 경주 종반에 무지막지한 탄력을 보이면서 뚜렷한 회복세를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컨디션이 좋아요. 그러니까는 누가 봐도 패턴이 보이는 말이에요. 인기순위로는 인기순위 5위잖아요. 그런데 현장에서는 아마도 뭐 저를 비롯해 이제 예상가들이 보면 보이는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저 배당 마권으로 막 바람이 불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타이밍을 맞이한 말은 6번 순간 터치가 맞습니다. 한개마 그리고 나올 천지, 나올 세상, 세네퀸 다 앞에 가는 말이니까는 차분하게 보내놓고 쫓아가면 그냥 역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6번 순간 터치가 타이밍을 맞이한 건 맞는데 제가 뭐라 그랬죠? 뭐라고 말씀드렸죠? 배당판에 바람이 많이 부는 게 문제다. 예, 그것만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오경주입니다. 제주 오경주는 제주마 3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인기도는 조금 분산이 되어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될만한 마필들이 여러 두가 있기 때문에 어떤 마필들이 나은 능력을 보일지 잘 판단해 주셔야 되는 경주인데, 자, 일단은 5번 선봉 타격은 2회전의 우승, 직전에 입상에 실패를 했던 인기마였고, 7번 광하이 챔프는 이제 직전에도 어느 정도 인기를 얻고 3착밖에는 못했고, 외곽에 있는 10번 원동히트는 외곽에 있는 12번 아라으뜸은 2회전에 3착, 직전에 선행간 이후에 버티는 정도에 그쳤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 누굴 노리셔야 되냐면은 4번 세기등극입니다. 세기등극. 금요 경주에서도 그런 말들이 있었어요. 막 3착으로 승군하고 높은 부중으로 어거지로 입상을 해서 승군을 했던 말들이 감량 혜택이 주어지면 어떻게 돼요? 무지막지하게 뛰어버리죠. 예, 이 말도 마찬가지예요. 직전에 59 강수환 타고 2회전에 59, 3회전에 57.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높은 부중을 달고서도 항상 기본 걸음을 보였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잘 타는 김준호가 기승했는데 8kg의 감량 이점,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또 되는 겁니다. 직전 기록이나 능력으로도 되는데 훨씬 많이 부담 중량이 낮아졌기 때문에 4번 세기등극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6경주입니다. 6경주는 국산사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월초 경주여서 1호 경주는 조금 더 심한데요. 여러분 이제 출전 두수가 적고 인기만 접전인 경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경주는 뭐 무리하게 중고배당 마권을 노리지 마시고 적정선에서 잘 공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7번 은성마루 정말 빠른 말이에요. 선행 가서 버티는 말. 그런데 조금 오버페이스를 하기 때문에 문제고, 2번 남산 초콜릿 내선에서 효율적인 전개, 선행 파워풀도 앞에 가서 버티는 말. 제일 세게 봐야 되는 말은 5번 이목입니다. 자, 2회전 경주에서 국산 4군에서 국산 5군으로 강군이 되자마자 바로 좋은 능력을 보였어요. 근데 직전에는 4등 받기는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12번 게이트였어요. 경주 전개를 제대로 풀어가지를 못했어요. 그냥 땅하고 인코스에 있는 마필들이 쭉 치고 나가니까는 그냥 후미권에 가서 취입을 했어요. 그리고 직전에는 훈련 때 컨디션도 그리 좋지도 않았고, 근데 이번에는 훈련 때 컨디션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편성에서는 중위권, 좀 더 빨리 붙으면 선위권으로 경주 진행도 가능한 말이기 때문에 경주 조건 좋아졌고 훈련 때 컨디션 좋아진 5번 이무기 선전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2등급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인기도가 분산이 되어 있고 마필 간의 능력 차이는 비슷합니다. 뭐 청마 1번 대명사, 청마투지, 강남신화, 메테오, 빛의 승리 다들 거기서 거기 능력은. 그렇기 때문에 능력이 거기서 거기면 경주 전개 잘 풀어가는 말이 선전하겠죠. 누구냐면은 1번 대명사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직전에는 늦발에서 능력 발휘가 안 됐는데 객관적인 스피드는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문현진이가 1번 게이트 선행만 타면 굉장히 힘 안배를 잘해요. 어쨌든 선행을 쉽게 가는 편성이고 쫓아오는 도전 마필들이 별다른 능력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1번 대명사는 선행 후 버티기가 가능하다. 그래서 1번 대명사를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7경주입니다. 제가 토요경주에서 강조해드리고 싶은 경주는 딱 3개밖에 없어요. 7, 8, 9. 예, 3개 경주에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이번 경주는 999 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이유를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이번 오천복은 예, 이 33조 마방의 문제가 뭐냐면은 오천복이 직전에 우승했어요. 그 2회전 경주에서 잘 뛰었을까요? 대차이로 꼴등했어요.
예. 아, 정말 이제 보고 있으면은 좀 그런 마방이잖아요. 대차이로 꼴등했다가 또 우승했다가. 그럼 다음에는 어떻게 하란 얘기예요. 이번 경주 우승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또 대차이로 꼴등할 수도 있어요. 물음표죠. 한마디로. 이런 말을 어떻게 배팅을 합니까? 예. 그렇죠? 어쨌든 뭐 33조 마방의 패턴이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적응을 하셔야 되고, 야무진 재수는 직전에 차분하게 참고 있다가 경주 종반에 끈 게 보였고, 그리고 천사박은 이제 전적이 말해주듯이 다 뛰었던 말이고, 직전에 인기를 얻자 또 고전했던 말이고, 글로벌 매직은 이제 장추열 기승하는 게 훨씬 나은 효과긴 한데 단거리만 골라 뛰는 말이고, 의도적으로 단거리만 출전하는 말이고, 뭐 1번 터치라인도 마찬가지죠. 2회전에 우승, 직전에 꼴등, 종잡을 수 없는 말이고. 자, 그래서 자, 누굴 노리셔야 되냐면은 6번 그린 질주입니다. 그린 질주. 예, 그린 폭주하고 그린 질주하고 같이 나옵니다. 원래는 그린 폭주가 선행마고 그린 질주는 따라가는 말인데, 그린 폭주가 직전부터 각질 변경을 하죠. 차분하게 따라가는 전략으로 경주를 진행합니다. 그러면은 이번 경주 선행은 그린 질주입니다. 예. 원래 이 말이 복승률은 좀 처지지만은, 그리고 직전 경주 후에 이제 6달 정도의 공백기가 있지만은, 문제는 뭐냐면은 직전 경주도 1400 경주거리에서 잘 뛰었고 2회전 경주에서도 1200 경주거리에서 잘 뛰었어요. 그리고 문제가 생겨서 재검을 받고 나오는데 재검 때 모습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말들을 좋아합니다. 재검 때는 예전보다는 체중이 좀 늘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말이 좀 놀리고 경주를 뛰지 않으면 말들은 스트레스가 좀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잘 먹죠. 그럼 체중이 늘어야 돼요. 체중이 예전보다 많이 늘었어요. 한 20kg. 그러니까는 힘이 굉장히 붙은 발걸음을 보입니다. 훈련을 진행하는 모습을 봤을 때도 예전에 제가 봤던 그린 질주보다 훨씬 컨디션이 좋아요. 예, 그래서 6조 마방의 거꾸로 된 작전, 그리고 이혁이가 기승하는 순간 그냥 냅다 쏘고 나갑니다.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말이 그린 질주입니다. 그린 폭주는 이제 각실 변경하기 때문에 뭐 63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가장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말은 중업지 백판인 그린 질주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예, 다음은 제주 7경주. 이게 뭐 대상경주인데요. 대상경주인데 큰 의미는 없는 게 이 가운데 끝나요. 이 가운데 끝날 것 같아요. 다른 도전 마필들은 조금 열세예요. 그 가운데 직전에 이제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이어도 능력 보였던 인류어천이 뭐 김준호가 워낙에 잘 타고 또 대상경주 우승에도 손색이 없는 기수이기 때문에 우승할 겁니다. 5번 인류어천 의미가 없는 경주죠. 제주 7경주는.
예, 다음은 서울 8경주입니다. 서울 8경주는 국산 5군 1700, 예, 장거리 경주로 진행됩니다. 예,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 메인 승부인지. 자, 루나 실버는 뭐죠? 선행마. 그냥 선행 가서 페이스 엄청 느리게 끌고 버티는 말. 직전에도 간신히 버티는 정도. 그리고 김천영호. 직전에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이었고 종합치 백판일 때 제가 추천해드렸고 인듀어런스와 제대로 적중을 했죠. 예. 그 당시에는 종합치 백판, 이번에 인기마. 발주기 외곽, 부담 중량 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델 머스탱. 차분하게 참고 있다가 끈기 보이는 말인데 이제 김태희 기승에서 감량 이점이 좋은 정도죠. 그리고 주중 방송해드렸던 캠프 세이버는 전개가 아주 잘 풀려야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가 누굴 노리고 있냐면은 1번 질주의 바다입니다. 질주의 바다. 다른 건 아무것도 없는 말이에요. 땅 하면은 가만히 참고 있다가 직선주로에서 끈기가 나오는 말입니다. 그런데 최근 실전 모습을 준비하는 훈련 때 모습을 보면은 그냥 걸어 다녀요. 대충 훈련해요. 왜? 의지가 없죠. 직전에도 1600 경주거리, 추입마에겐 쥐약인 경주거리에 출전해서 최후미권 바닥에서 그냥 가는 대로 몰다가 추입해요. 2회전 경주도 임다빈이 기승에서 가는 대로 몰다가 추입. 3회전 경주는 박태종 기승에서 대차이로 늦발하고 추입. 전부 다 훈련 때 걸어만 다니면서 아무 준비도 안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준비사항이 좀 다릅니다. 컨디션이 직전 경주에 비해서 훨씬 좋아졌다라고 느낄 정도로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가 8번, 9번이 빠를 정도로 경주 전체의 흐름이나 구도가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1번 질주의 바다 정도의 컨디션이라면 중위권 정도에서는 충분히 경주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최근에 항상 탄력은 남아돌았던 말이기 때문에 어쨌든 앞에 가는 말들이 서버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경주 종반의 탄력이 부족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멀로가 최근에 타이밍을 좀 빨리 잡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무리 보고 있어도 경주를 아무리 분석하고 봐도 느낌이 많이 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1번 질주의 바다 꼭 노려보셔야 됩니다. 다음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서울 구경주는 끝장 승부처로 공략을 합니다. 마필간의 능력차는 비슷해요. 그레이캣도 다시 문세영 기승했죠. 장산포이즌도 2회전에 우승했죠. 머니지프, 라운핑크는 조금 짧은 감은 있는데 그래도 선행감은 무시 못하는 말이죠. 원더풀 K도 직전에 잘 뛰었죠. 원평 가속도 선행 나선 이후에 버텼죠. 인기도는 구분이 되지만 능력 차이는 다들 비슷합니다. 그 가운데 선전이 기대되는 말은 3번 장산포이즌. 네. 직전에는 훈련 때부터 아예 준비사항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그런 마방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잘 뛰다가도 승군 첫 도전이면은 훈련 강도나 패턴 조금 낮춰서 적응력에 중점을 두고 실전을 치르고 잘 적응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빡세게 훈련해서 제대로 한번 들이대보는 마방들이 있습니다. 그런 패턴을 가진 마방들이 있어요. 이 51조 마방이 그런 패턴이에요. 직전에는 그리고 7번 게이트에서 경주 전개도 제대로 풀어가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3번 게이트이고 훈련 때 컨디션도 좋고 경주 전체의 흐름이나 구도가 좀 느려요. 이번 경주가. 그러니까 5번 라운핑크 같은 말이 선행하고 원평 가속 따라가면은 바로 뒤를 쫓아갈 정도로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3번 장산포이즈는 이번에 타이밍을 맞이한 말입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 경주입니다. 서울 10경주는 곡산 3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외곽에 있는 9번 아스펜 태양. 최근에 잘 뛰고 있고 문세영 기승했습니다. 예, 웬만하면 안 빠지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그렇죠. 직전에도 잘 뛰었고. 자, 노리셔야 되는 말은 5번 옐로우캣. 저도 자주 추천해드렸고 저하고도 사연이 4대가 아주 잘 맞는 말이죠. 직전에도 전전에도 그 전에도 경주가 어떻게 진행이 되건 간에 항상 제대로 된 능력을 보여요. 그러니까는 페이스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능력을 보인다. 그리고 이번 경주를 대비한 훈련 때 컨디션도 좋기 때문에 인기 마필이지만 뭐 어느 정도는 인정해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주는 배당이 나오지 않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상으로 11월 5일 토요 경주 예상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월초 경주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무작정 배당을 노리시면 안 되고요. 그 흐름에 맞게 저배당 경주는 또 저배당 경주대로 맞춰 나가셔야 되고, 또 배당이 나오는 경주는 7, 8, 9 경주 아주 적극적으로 배팅해서 꼭 배당 마권을 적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11월 5일 토요 경주, 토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고 일요 경주도 준비 잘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